이찬원 수입, 이찬원 출연료 컴백, 일하는 마음을 갖춘 삼터키리라 스타. 이찬원의 숨겨진 진실, 과거 알바 경력과 일하는 마음의 비밀. 이찬원의 이름은 이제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것이다. 그의 음성과 예능감, 그가 가진 매력은 이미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하지만 그가 스타로서 자리매김하기까지의 과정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단순하지 않다. 그가 오늘날 일하는 마음을 갖춘 스타로 불리는 이유는 단순히 그의 재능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그가 걸어온 고된 여정과 그 속에서 쌓아온 경험이 있기 때문이다. 과연 이찬원은 어떤 숨겨진 진실을 품고 있을까? 이찬원의 일하는 마음, 단순한 노력 이상. 이찬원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재능을 넘어 예능인으로서 다재다능한 능력을 보여주며 일하는 마음을 가진 인물로 네티즌들 사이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다. 그가 전뇌 활성화라는 능력을 지닌 인물로 뽑힌 이유는 그의 빠른 적응력과 뛰어난 문제 해결 능력 덕분이다. 그는 다양한 아르바이트를 경험하며 사회에 대한 깊은 이해를 쌓았고, 이 경험은 그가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주는 자연스러운 반응과 능숙한 진행 능력에 그대로 녹아들었다. 하지만 그가 주목받는 이유는 단지 그가 다양한 일을 잘 해낼 수 있다는 데 그치지 않는다. 이찬원은 자신이 맡은 어떤 역할에서도 최선을 다하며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그의 일하는 마음은 단순히 자신만을 위한 노력이 아닌 함께 일하는 이들에게도 신뢰를 주고 그들과의 관계에서 최선을 다하는 태도에서 비롯된다. 숨겨진 과거 알바생에서 톱스타까지. 이찬원의 성공 스토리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그의 과거 알바 경험이다. 택배 상하차부터 편의점 아르바이트까지 그의 과거는 단순히 스타로서의 이미지만을 쌓은 것이 아니라 다양한 직업을 통해 인생의 의미와 진짜 일하는 마음을 배워온 과정이었다. 그의 팬들조차 몰랐던 사실은 그가 단순히 무대 위에서 빛나는 인물이 아니라 수많은 고된 일들을 거치며 지금의 자신을 만들어갔다는 것이다. 이찬원의 팬들은 그가 보여주는 성실함과 노력에 큰 감동을 받았다. 그가 어떤 어려움에 부딪히더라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은 그의 진정성과 끊임없는 성장을 상징하며 이는 그의 팬들에게 강한 신뢰를 심어주었다. 이찬원이 택배 상하차 아르바이트를 하던 시절, 그는 그 경험을 통해 사람들과의 소통 능력과 다양한 상황에서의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를 수 있었다. 이 경험들이 그를 단단하게 만들었고 지금의 이찬원을 만든 중요한 밑거름이 되었다. 이찬원, 그를 이끄는 일하는 마음의 비밀.
그렇다면 이찬원의 일하는 마음의 진짜 비밀은 무엇일까? 이찬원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재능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언제나 겸손한 태도로 팬들과 소통하며 어떤 일이든 맡은 바를 최선을 다해 해내고자 하는 의지를 불태운다. 그가 말하는 일하는 마음은 단지 무대에서의 성실함에 그치지 않으며 그가 일상 속에서 보여주는 진지한 태도와 철저한 준비성에서 비롯된다. 그는 단지 스타가 아닌 진정한 일꾼으로서 자신을 발전시키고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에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찬원의 전뇌 활성화 능력은 그의 일하는 마음을 잘 보여주는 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즉흥적인 반응과 라이브 방송에서의 빠른 판단력, 그리고 무대 위에서의 완벽한 퍼포먼스까지 그는 모든 순간을 최대한 활용하여 자신의 능력을 발휘한다. 그의 다재다능한 모습은 단순히 그가 많은 일을 해낼 수 있다는 것을 넘어 그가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며 사람들에게 영감을 준다는 것을 의미한다. 네티즌들의 투표 결과 일하는 마음을 가진 스타 1위. 이찬원이 일하는 마음을 갖춘 스타로 선정된 것은 우연이 아니다. 그가 쌓아온 경험과 그 속에서 배운 교훈들이 네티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기 때문이다. 이찬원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는 스타가 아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며 끊임없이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이다. 이러한 그의 태도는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다. 이번 설문조사에서 이찬원이 일하는 마음을 가진 스타로 1위를 차지한 이유는 그의 성실함, 다재다능함, 그리고 인간적인 깊이가 크게 작용했다. 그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성공에 그치지 않고 모든 분야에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며 함께 일하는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이는 그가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끊임없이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비결이다. 이찬원의 미래, 그가 보여줄 일하는 마음의 끝없는 여정. 이찬원의 미래는 분명 밝다. 그의 일하는 마음은 그가 어떤 도전을 마주하더라도 자신만의 방식으로 해결해 나갈 수 있게 해준다. 그의 팬들은 그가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으며 그가 계속해서 성장하고 발전하는 과정을 지켜볼 것이다. 이찬원의 진정성과 성실함은 그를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진정한 일하는 사람으로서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
이찬원의 숨겨진 진실은 그가 단순히 유명한 스타가 아닌 끊임없이 노력하며 성장하는 인물이라는 것이다. 그의 일하는 마음은 단순히 말로 표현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의 행동과 태도 속에 깊이 스며들어 있다. 이찬원은 앞으로도 그만의 특별한 매력과 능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의 진정성 있는 여정을 이어갈 것이다. 이찬원이 일하는 마음을 갖춘 스타로 선정되며 팬들과 대중, 그리고 언론 사이에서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다. 그의 숨겨진 노력과 진정성은 단순한 인기 스타를 넘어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인물로 평가받고 있다. 팬들과 언론이 이찬원의 성실함과 다재다능함에 대해 어떻게 반응했는지 살펴보자. 이찬원의 팬들은 이번 설문 결과에 대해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다. 그들이 사랑하는 스타가 단순히 인기만으로 평가받는 것이 아니라 노력과 성실함을 인정받았다는 점에서 더 큰 만족을 표했다. 한 팬은 이찬원은 항상 진심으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이런 결과는 당연하다며 그의 꾸준한 노력을 칭찬했다. 노력과 성실함에 대한 공감. 또 다른 팬은 이찬원이 과거에 다양한 아르바이트를 경험하며 쌓아온 사회적 경험들이 오늘날의 그를 만든 것 같다. 그런 진정성을 알아봐준 네티즌들에게 감사하다며 설문조사에 참여한 네티즌들에게 고마움을 전하기도 했다. 긍정적인 미래에 대한 기대. 많은 팬들은 이번 결과를 통해 이찬원의 밝은 미래를 더욱 확신하게 되었다. 이찬원은 어떤 어려움이든 극복할 수 있는 사람이다. 그의 성실함은 단지 스타로서가 아니라 모든 이들에게 영감을 준다는 의견이 팬 커뮤니티에서 다수의 지지를 받았다. 주요 언론은 이찬원의 다재다능함을 높이 평가하며 그를 다방면에서 빛나는 진정한 프로페셔널로 묘사했다. 한 언론은 이찬원은 가수로서의 재능뿐만 아니라 예능인으로서의 센스와 인간적인 매력까지 갖춘 인물이다. 그는 단순히 스타가 아닌 함께 일하고 싶은 동료라는 새로운 기준을 세웠다고 보도했다. 이찬원의 숨겨진 매력. 그의 과거 경험과 성실함을 조명한 기사들도 쏟아졌다. 특히 이찬원의 다양한 아르바이트 경력이 그가 사회 경험을 통해 얻은 내면의 강인함과 적응력을 보여주는 중요한 요소로 평가받고 있다. 한 평론가는 그가 겸손하고 진정성 있는 태도로 팬들과 소통하며 끊임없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그의 가장 큰 강점이라고 언급했다.
팬들과의 강한 유대감. 언론은 이찬원이 팬들과 지속적으로 소통하며 신뢰를 쌓아가는 방식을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그의 인간적인 면모와 겸손함은 단순히 인기 스타의 이미지에 그치지 않고 대중과의 관계를 더욱 단단히 만들어주는 요소로 분석됐다. 이찬원이 일하는 마음을 가진 스타로 선정된 것에 대해 네티즌들 또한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그는 단순히 무대에서 빛나는 스타가 아니다. 다양한 사회 경험과 성실함으로 무장한 진정한 일꾼이다라는 반응이 주를 이루며 그의 진정성을 높이 평가하는 목소리가 이어졌다. 사회적 가치와 공감. 이찬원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공감과 영감을 주었다. 특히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는 그의 과거 아르바이트 경험이 성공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한다는 메시지로 받아들여졌다. 우리 모두 이찬원처럼 성실하게 살고 싶다는 댓글이 소셜미디어에서 큰 호응을 얻기도 했다. 이찬원이 팬들과 언론, 그리고 네티즌들 사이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는 이유는 단순하다. 그는 단지 스타로서 빛나는 것이 아니라 성실함과 진정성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기 때문이다. 팬들은 그의 노력을 존경하며 언론은 그의 다재다능함과 겸손함을 주목한다. 이찬원의 일하는 마음은 단순한 태도가 아니라 그의 인생 철학이자 성공의 비결로 자리 잡았다. 앞으로도 이찬원의 진심 어린 노력과 성실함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된다.